감동이 다시 못 잡을까 봐 그게.
어? 잡을 수 있다.
그래, 그거는 뭐 적응 금방 한다.
어,
이거 봐, 그게 재밌던데. 1대1 팀 정해서 싸우는 거 있다.
아, 연승도전.
점수. 어, 그냥 그게 재밌던데.
아 개빡세.
그건 뭐야?
아,
연승도전이 재밌던데.
아 근데 맵이 너무 세 개밖에 안 나와 가지고.
그거 원래 세 밖에 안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나오는 게 정상이지.
그러니까 랜덤이라고는 말은 해 놨는데 우리 엊그저께 5판 한 7판 했나 우리?
일곱 여덟 판 했는데 똑같은 맵만 로테이션.
똑같은 맵 3 개만 계속 나왔잖아.
버그인가?
한옥, 론도,
더근가? <laughs>
뭐였지 하나 더?
테이고.
사녹, 론도 테이고 요 3 개만 계속 나오고 다른 거 안 나오고.
사녹, 론도는 할만하잖아.
예.
사녹 성우 잘한다 애가 수현이랑.
그 가던 데만 가야지 잘해서.
못한다.
근데 둘만의 브리핑이라 아무도 못 알아듣던데.
괜찮다.
들어갈까나.
<laughs> 이거 그것처럼 그래. 짱사처럼.
아, 우리 맵은 너무 어지럽다.
세 팀?
용태가 두 마리 잡고, 성우가 두 마리 잡고, 딱이다.
음.
한 팀 들어오나? 들어오네.
빠졌음.
다 빠짐. 없는 듯?
음. 맨션? 맨션 쪽으로 빠졌어.
흐린가? 흐리네.
어, 파워도 클인데?
클, 클. 맨션 클.
집이 이래 작았나?
뭐,
리포카.
맨션
어, 있다, 있다, 있다. 쟤 한 마리 뭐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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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네.
한 마리 뭐야, 돼.
좀, 저 이상하게
뭐야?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날.
맞다이 하러 간다.
창고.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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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나도, 나도.
저 끝에 창고로 가되겠다.
근데 갑자기 나타나네.
총 먹음, 출가.
나도 출가.
보고.
바로 간다.
나는 차 먹음. 어?
안에, 안에.
기다려, 기다려. 나 블루 존 있음. 들어갔네?
안에.
이 새끼야!
와, 이 새끼 샷건이었네.
아, 불쌍해. 아, 졸라게 얼타고 있던데?
무섭지, 셋이서 <laughs> 살려오는데 압박축구, 씨.
<laughs>
<laughs> 압박축구 하는데.
거의 맨시티 아이가.
<laughs> 리버풀이었는데?
<laughs> 클롭 아이가. 게겐프레싱.
그러니까.
<laughs> 풀쿼드네. 겁도 없네.
걔 그거 하려고 온 거 아닌가? 퀘스트 하려고 들어온 거 아닌가?
여기
그래서 하려면
이상하네.
왜 와?
솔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아니죠. 솔로는 사람이 100명인데 얘는 25명, 25팀밖에 없잖아요.
아,
어,
어떡해.
발상의 전환.
10등 안에 들기가 솔쿼드가 더 좋지.
맞네. 훨씬 쉽네.
어우, 괜찮나?
어그 반동 없음.
어, 좋네?
어. 하고 스카 여기 6배 연사 가능함.
스카야, 서반 똥통 같은 거.
그냥 뭘 여기 아싸 3렙
이미지가 약간
내 거 아이가? 삼대 가방 내가 떨군 거 아이가?
아니 나 뚜껑인데 뚜껑?
아, 오케이.
욕심쟁이들 많네.
<laughs> 근데 쟤 가만히 있었으면 우리 몰랐을 텐데. 가운데로 지나가서,
이거 다 아니다.
옆에 뚫고 가던데.
어, 깜짝 놀랐다.
아 51배구나.
너 여기 있잖아, 배.
오케이. 확인해보.
가방에 안 끄면
야,
어? 어제 있었던 것 같은데.
랜덤젠 아니고.
아,
일단 연료통 먹어놓음.
스르르.
가방 구함.
뭐 구한다고?
가방.
가방?
<laughs> 어.
반가 반가? 팩토리?
아씨.
아까 언제적 방가고.
저 죽이러 가야겠다. 저 죽이러 가야겠다.
<laughs>
<laughs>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쳐 죽여야 되나?
<laughs> 저 죽여야 돼.
뭐 든 것도 없는데 맨날 무겁대.
M24.
배율 구함 배율.
다소 4배.
나 3배.
여기 4배.
나 노배. 노배.
받고 2배 더.
오케이 충분.
아, 그
어, 뭐 여기 다 먹었네? 어?
여긴 템이 진짜 안 나오던데.
어, 안 나오네요, 템이.
네.
타격 없죠?
차도 잘 안 나오고.
원래 근처에 고젠이 있어가지고 와도 괜찮긴 한데.
와 파밍 안 된 데를 찾는 게 더 힘들구만.
이 리포카 집이 좀 작은 것 같다.
아니다 니가 다 털어서 그래.
패치 전보다.
블루쇼가 안 돼. <laughs> 야, 풀뱅인 줄 알았다.
풀병 아깝게 말라까노.
근처 다 털었음?
어, 출발 가능.
아, 큰일 났네. 배율이 없는데?
아,
나도 4배.
4배율.
배율 없어.
어,
4배면 되지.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아, 우리가.
음.
아, 레전드.
나는 홀로 끼고 있는데.
홀로 좋지. 카페에 4배 있다.
홀로면 됐지.
카페에 4배 많다.
와, 내 배율 없다고 할 때 아무도 안 알려주던데.
그 4배는 돗 아이가.
스르륵이나 SR이나 스르륵이나 뭐 본 사람.
아까 스르륵 누가 있다 안 했나?
그 어딘지 까먹었다.
아, 피카 형이었나?
이번에 M2폰가 있을걸.
또 삼뚝, 오
그거 먹음.
아, 먹었단다.
뭐야.
지나간 거 모른다.
수직 구함.
배 없네. 파츠 다 구함.
파츠 다 받고 수직 구함.
다 받고 수직도 구한다고?
여기 베릴.
베릴은 있음. DMR이나 SR.
어, 아, 내 건데. 씨. 어, 단축키 하나 지정해놨네.
내 아닌데?
어, 이 폭, 이 수류탄
<laughs> 아유, 문 깨술라고.
차고지에 차 있었지 않나?
음.
내가 파는 나.
아까 누가 차 끌고 있었잖아.
차,
그 차고지 차야?
아니 아니.
파란 차?
나 위에서 그래도 끌고 온 거야.
여기 차 내 방 꺼내놨다.
여기 있는데, 차고지.
잘 보이게.
아, 니가 꺼내놨나?
1탄 못 시키고 해야 되는데. 그냥 가야 되네. 아,
저게 근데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
걱정하지 마라, 뚫어줄게.
어, 내 몸이 뚫릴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오,
배 타고 갈 거?
배가 없는데?
아, 여기도 고젠이 안 나오네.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 봐야 되네.
방금 차 소리 난 것 같지 않아?
배 여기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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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저거를 못 봤네?
아, 수연이.
또 난가?
근데 너무 멀다. 용태 온나, 그냥.
오케이.
요 앞에서 한번 찾아보죠.
음. 아, 수연이가 업대에서 왔는데, 아.
아, 나 그까지는 안 봤지.
아.
아, 낫겠네.
의문의 일패.
되게 차에서 내려야겠다.
에이라.
와.
어? 너무한 거 아이가?
와.
<laughs> 씨, 그거 방금 삼촌이랑 노는 그런 느낌이야.
카염 정도면 3촌이지.
우와.
수현이하고 삼촌하고 놀고 있.
으아.
어?
아, 느낌 안 좋다. 느낌 안 좋다.
1타, 1타 3피?
아, 이런 거 안 맞음, 이런 거 안 맞음. 오케이, 배 없음. 끌고 가도 될 듯.
어,
와도 있는 갑자기.
<laughs> 몰라.
오,
혼자 안 죽으려고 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별거 없노.
아, 그런 거 없어도 된다.
어, 저 차 지나간다, 통다, 두 대.
홍다 총소리 나나 안 나나 잘 봐라.
배가 1도 없노.
앞에 물, 앞에 물.
안다, 안다. 붕대 좀 감아봤다.
아이, 불안한데, 뭔가.
물이 왜 이리 까맣노?
총 안 쏘는 것 같은데.
어, 우리 기름. 우리 기름 넣어야 되는데?
괜찮다, 괜찮다. 그냥 가면 된다. 충분히 걷는다.
여기를 가, 그냥?
어, 안 쏘던데 방금 지나갔는데?
방금 차 지나가긴 했어.
얘네들이 지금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다.
아, 잡으면 되지.
앞에 차. 아이고,
뭐 먹으면 안 돼.
기름 없음.
나 연료통 있어.
오, 오토바이. 오, 차.
차 있네.
저기 딱 맞추네. 한 명 안 탔다, 한 명 안 탔다.
왜 안 타죠?
이거 근데 되나?
크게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엄청 크게.
아직도 많이 살았네.
늘 캐스트 한다고 잘 안 죽는다 이거.
일베라서 그런가?
용태야, 성호는 핑 그냥 찍는데 알지?
음.
아니다. 이거 가자고 찍은 건다.
그거 믿고 가다가 죽는다.
삼뚝 끼고 있는데?
삼쪽 드랍된다 얘.
아, 진짜?
응, 옛날에 삼뚝 드랍됐다 애가.
개꿀이네.
옛날에 삼뚝도 드랍 됐었어.
음. 이제 보급에서 에미사랑 저거 나오겠네.
보급에서 그거 나온다. 토미건.
보급에서 토미건 나옴.
<laughs> 좋?
토미건. 에미사 토미건 나오겠네.
소매 이건 좋?
힘들게 먹으러 갔는데
에미사는 안 나오.
에미사는 그냥
에미사 안 나오?
나와. Field drop, field drop.
토미건도 그냥 나오잖아.
안 나옴.
어, 토미건은 필드 드랍 없음.
필드에 안 나옴.
아, 진짜?
대신에 탄환 100발.
음, 똥이네.
개똥.
열심히 갔는데 토미건이길래 실망함.
나 이거 기름 없는데.
나 연료통 있음.
<laughs>
나이스. 이거 앞까지만 가자.
근데 다른 차 타고 있어. 개집, 개집?
음.
앞에 사람? 아, 개핀데.
이거, 와, 씨. 못됐다.
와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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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트가 바보다. 앞에?
와우.
집 뒤?
참 무슨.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집 조심. 어, 집 안에. 조심.
졸라 무섭겠다. 혹이 몇 개 나오나.
아, 이거 엎드려 있네. 아.
하나.
와, 이게 헤드? 바깥쪽에 있다, 바깥쪽에. 4번 쪽.
가운데 아래. 돌. 이게 헤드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내가 박아놨어. 돌 뒤.
살려, 나 피 감을게.
허리. 아니, 다 간 거야?
다 갔어.
쟤들 왜 가지?
그러게. 두 명 기절이야.
자기가 족밥이라는 걸 알아.
철창 좀 먹어. 도트 구해야겠다. 캔티트 안 되겠다.
어, 킬 떴다.
어디 죽었지?
아까 나 성어 죽이네.
돌 있던데 아니야?
여기, 여기.
불쪽.
아, 수현이 혼자 먹고 있네.
아이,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장난
아, 진짜.
아, 쟤 내 차 끌고 갔구나.
아니네.
쟤 그거 기름 없는데.
하필 그거 기름 없는 거 끌고 가.
구상 3개 버렸는데.
아니다, 4개 버린 거 내가 한 개 먹은 거야.
근데 하필 센스 있게 기름 없는 거 들고 왔네.
도트 없나?
<laughs> 센스 있게.
진짜 센스 있네.
도트 구함.
나이스 자기자.
나이스, 나이스.
뭐고 한다고?
도트.
여기 없더나?
시체 하나밖에 못 봤는데? 또 있나?
이거 홀로그램밖에 없는, 이거 홀로그램.
아, 홀로 깨야겠다.
배율 없.
얘네도, 배율 없더라.
별일 없음. 파란 집, 4번 집에 있고.
배율 없음. 연막 7개네.
연막 2개.
연막 좀 줘.
나도.
여기 탄 버려놨다. 집 옆에.
연막 2개. 여기 연막 2개.
한번 쏘는데? 집에서.
밑에 집, 밑에 집. 여기, 여기. 형, 여기 2개.
뭐 또 더 줄 거 없나?
여기 탄 좀 버려놨다.
여기 연막, 연막.
뭐고 문이 안 열리노?
어, 내가 그거 차로 막아놔서 그럴걸?
어디 쏘고 있노?
여기 파란 색깔. 집, 그거 옥상.
상태 옥상.
6배도 나오나 그럼?
800까지 나옴.
필드 다 나오.
싸그리 다 나오는 것들은 다 나오던데.
구상 필요한 사람.
괜찮.
구상 7개.
어이, 맞다,
뒤에 왔다.
뭐야, 뭐야,
붙었다, 붙었다.
뒤에 왔다.
뭐야, 뭐야.
뒤에 붙었다. 옮겼는데?
이쯤인가 보다.
기절. 하나 기절.
어씨, 나 잠깐만. 피 한 번만 더.
어, 작동이다.
밖에.
필 따길. 와, 이게 안 죽네. 모르겠다, 저.
기절이었지.
아,
음. 3대 가방.
다들 템이 너무나도 쓰레기인걸?
아이, 너무 쓰레기 텐데.
드링크 많음. 와.
얘들이 아까 걔네들 아이가.
나 1, 2.
차소리.
여기 앞에 드링크 5개 떨고.
어휴, 도트 히트. 아유,
더 줄 수도 있어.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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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나 더 줘. 나 좀 줘.
줄까?
좀 더 내려가야 되네.
줄까 하고 왜 안 주는데, 성호야.
아유, 말을 안 하길래.
요 앞에, 요
아,
<laughs>
앞에 돌까지는 먹어야 될 듯.
야, 씨, 어쩌나네.
나도 한, 두 개, 세 개 받았다.
대인배 같이 줄까 하더만 한 개 주네.
집,
이거 아까 걔네들 기절인데.
여기 145, 145 차둘.
요 밑에.
145 차두리.
한참 먼가?
여기 집 뒤에.
이거 밑에 좀 밀어줘야 될 듯.
여기 4번 나무.
쏠게, 수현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한 대.
왜 나를 쏴? 집, 오른쪽 집 조심.
왼쪽.
왼쪽 차 있는데? 일단 돌 뒤, 돌 뒤, 돌디, 돌디, 돌디. 돌디, 빨간 핑 돌디. 파란 핑. 차 뒤에도 있다. 오케이, 맞네.
아, 에이, 씨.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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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두 대 박아놨는데.
아, 저 반대편에서 계속 쏘네.
맞아버려.
짜증나게. 붙었는데?
쟤네들 딴 애들랑 싸운다.
빨리 빨리 가야 됨. 이럴 때.
오른쪽 돌아 들어갈게요.
여기들. 아.
아니 지금 싸우면 안 됨. 가야 됨.
절로 가야 되네. 아, 이 쓰레기인데 자리가?
됐는데? 갇혔다, 우리. 오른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쫄랭 조심. 나 쫄랭 따라가는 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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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와.
나 어디서 죽으면. 저기야, 저기.
어? 와, 에미사 몸샷 맞았다. 조끼 없으니까. 아, 개 에바다.
여기 파란 핑 뛴다. 파란 핑. 파란 핑 둘. 이씨 먼저 갔네. 같이.
여기.
뭐야 다 가노. 여기 같이.
아, 근데
와. 깝
아, 3등.
깨비.
목배 달성.
4번 남은 거 아닙니까? 다섯, 다섯 번이면.
한 번밖에 안 들었나?